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주일 말씀 예배의 말씀을 이제 사무엘상 십육 장 다윗의 그 기름 부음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준비를 하고 오늘 예배를 <laughs> 잘 드렸습니다. 그런데 어젯밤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제가 이제 뭐 기도하고 생각하고 하루를 어떻게 보냈나 제가 저 자신의 하루를 이렇게 돌아봤어요. 그랬더니 뭐 잘 지냈어요. <laughs> 하루를 아주 잘 지냈어요. 토요일 날 주일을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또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잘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렇게 뭐 운동도 하고 그런데 제 마음이 그렇게 저 자신한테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뭐가 문제지 하고 이제 돌아봤더니 제 한편으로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한 자로 은혜를 바, 받아서 은혜 안에서 엄청 그, 그 금욕적인 삶을 살고 싶은 저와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 있는 어떤, 어, 육체적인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을 또 누려야 되는, 아, 그런 제가, 두 제가 있는 거예요. 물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만, 그러면서 제가 왜 그러면은 왜 나한테 그렇게 좋은 평가를 내리지 못했는가 생각해 하다 보니, 아, 제 마음에서 제가 얼마나 그 모순된 사람이고 엉터리고 <laughs> 어, 추잡하고, 어, 더럽고 구더기 같은 그 비참한 상태의 인간인가. 하나님한테 내가 어떤 것을 달라고 요구할 만한 자격이 있는 인간인가. 음, 안 주셔도 너무 당연한 거고, 저의, 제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이 받았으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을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이 와서 제가 미워서 <laughs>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제가 미워서 스스로. 근데 그렇게 거기에 깊이 잠기지는 못했어요. 약간 그러다가 이제 너무 막 자괴감에 <laughs> 빠져서 우울해질까봐 아, 그냥 그 정도 하고, 어, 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그 누추하다. <laughs> 별 볼 일 없는 인간이고, 아, 말하자면 내가 누군가를 향해서 제가 역겹다고 했을 때 그 역겨운 대상이 바로 자, 저 자신이 아닌가. 제가 하나님 앞에서 역겹지 않은가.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은혜로 구원을 주셨으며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서 한다고 하는 이 모든 행위가 어, 어쨌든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고 뭐 생명을 주신 것도 나 이제 생명이 있으면 주님의 은혜요. 또 믿음 주신 것도 기도할 기회를 주신 것도 모든 게 은혜라서 사실은 안 돼도 잘 되는 거고 <laughs> 잘 돼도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러한 은혜를 받았습니다. 어, 제가 거듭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주 앞에서는 그냥 먼지 같은 또 예수의 피가 필요한 그런, 그런 하찮은 존재이지요. 제가 이 은혜를 누리면서 어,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 은혜를 주셨으므로 하나님께서 또 이, 이 낮아짐, 비천함에 거하는, 무가치함에 거하는 이 은혜에서 어, 또 어떠한 은혜로 저를 인도하실지 그것이 기대됩니다. 어, 말이 좀 두서없지만 어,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 자신을 보게 하셨고 제가 저 자신에 대해서 깨달은 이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는 풍성하고 음, 강도도 구원하시고 또 보잘것없는 저도 구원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넘쳐나기를 기도하고 기대합니다. 할렐루야.